오늘 저 후쿠오카 갑니다. 바로 혼자요. 숙소에다 짐을 맡겼고 패딩을 입고 돌아다니려고 했거든요. 근데 날씨가 춥거든요. 근데 이제 돌아다니니까 땀이 나는 거예요. 이제 길 찾고 막 하니까. 그래서 그냥 패딩 저기다 같이 맡기고 유명한 키와마, 키와미야? 그거 먹으러 갑니다. 웨이팅 십 분 만에 이 정도 나온 거면 아주 성공적이죠.
여기 제일 잘 나가는 게 그 단 소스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 말고 단 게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양파 소스? 양파 절임 소스? 그걸로 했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어. 이걸로 이거 추천드립니다. 양파 절임 소스.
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어야지. 여기서 가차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
아, 망한 듯. 끝이야. 바이바이. 원래 한 세 번은 세 번은 해야 돼.
진짜 웬만하면 나와라. 사천 원 썼잖아. 어, 안 해. 어, 귀여워. 아니, 한국은 인형 뽑기 할 때 천 원을 이렇게 지폐로 넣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감이 느껴진단 말이지? 근데 여기는 백 엔으로 넣으니까는 감이 안 와. 동전 같아. 그냥 백 원짜리 같아. 그러니까 이제 막 넣게 되는 거야. 이것도 아마 상술이지 않을까. 사진으로 봤을 땐 도비 컬이 좋아갖고 이거 한번 뽑아보겠어. 저는 얘, 얘 아니면 얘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얘가 제일 별로예요. 과연! 너무 좋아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옷 옆에 막 글씨도 써있거든요.
음, 냄새에서 예상할 수 있는 맛. 아직까지 막 와 맛있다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고요. 숙소 체크인했고 럭키비키 칠 층을 받았습니다. 일단 숙소를 소개해드릴까요? 화장실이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저를 반겨주고요. 그리고 욕실 개방형입니다. 어차피 혼자 있으니까 상관없잖아요? 그리고 여기 바로 침대. 이 정도면 혼자 지내기 아주 퍼펙트 아닌가요? 짜잔! 오늘 제 세 개의 안주입니다. 쌈뽕하죠? 당장 내 입으로 들어와. 당장! 이거 완전 섹시 푸드인데요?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오징어 회가 회, 회, 그, 오징어 회. 아니 내일 눈 다 붓겠네. 진짜 미치겠다. 아, 연출이 너무 슬퍼. 아, 아니 결혼식장 들어오면서 저렇게 애 크게 만드는 연출 누가 한 거야?
내가 태어나던 날부터 아빠는
너무 슬퍼서 머리 열이 나가지고 아이스크림 <laughs> 먹으러 가요. 잠옷 빠지러 나가기. <laughs> 마지막 이 차전 가보자고. 이 일차 에서 벚꽃놀이 룩입니다. 오늘은 벚꽃을 보러 갈 겁니다. 십 점 만점에 <clears throat> 삼 점이다 넌. 제가 왜 덮밥 삼 점 드렸냐? 이제 끝으로 갈수록 조금 물려요. 좀 물려요. 그리고 밥이 맨밥이라 간이 좀 안 돼 있어. 맨밥이야. 탈락! 삼 점. 비추천입니다. 해리포터 가챠를 찾으러 왔습니다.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한번 찾아볼게요. 직원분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솔드 아웃이래요. 근데 이게 인기가 많다고는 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지하에도 있고 지상에도 하나 있다고 들었거든요. 가챠를 돌다 해리포터를 발견했는데 애매하다. 이걸 오천 원 주고 뽑기에는. 휘핑 한 번. 완전 고소하다. 아니 휘핑이 너무 맛있는데?
보이시죠? 여기, 여기. 이게 구름인 건가? 바이바이. Thank you. 우설이 나왔습니다. 짜잔. 모든 곱창도 나왔습니다. 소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이거 너무 맛있어. 꼬들꼬들하고 너무 맛있어. 이 이름이 뭐지? 너무 맛있어. 오늘의 하루 마무리는 똥집과 어묵입니다. 오늘 아주 먹고 죽는 길. 가보자고. 아, 이거 못 보겠어. 너무 슬퍼서 못 보겠어. 음, 또 불어.
너 지금 반전사람 너 그 다음 영상 찍었지?
응.
이게 보여? 우는데 카메라 다시 비춰봐. 우는데 지금. 너 이거 주작이야 이거? 주작이야.
아. 눈이 땡그리 땡땡땡땡탱탱 부었어요. 보이세요? 지금 눈이 잘 안 떠져요. 소세지가 돼가지고. 마지막 나의 만찬.
저는 얘가 나왔으면 좋겠고 얘가 제일 싫어요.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. 얘니 제발 제발. 아닌 것 같아. 어, 어? 이 등? 나쁘지 않아. 이 조그맣게 보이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. 어, 잠깐만. 어, 깐개구리가 나왔어요. 아이씨. 한 번만 더 해봐. 제발 제발. 아, 또 깐개구리. 지금 딱 삼백 엔 남았거든요? 진짜 맛있어. 응. 어, 막상 놓아놓고 보니까 좀 귀여운데요? 비주얼 도란맨. 지금 광기로 가차샵 두 개를 갔다 왔는데 지금 제가 가차 꿀팁을 한 거예요. 여기가, 여기서 보이는 색깔이 뽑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지금 얘를 뽑고 싶잖아요. 여기 살짝 보니까 제 노란색 같단 말이죠. 그래서 얘, 얘 통을 지금 네 통을 보고 왔어요. 지금 얘 그래서 제일 가능성 있는 거 그래도 노란색깔 보이는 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그렇지. 이렇게 사람은 전략적으로 사... 내가 여기 노란색이 보였거든. 이거 유튜브에서 제가 쳐봤거든요. 지금 너무 행복. 제가 또 실제로 먹어봤잖아요. 얼마나 그지 같은 맛인지. 남은 현금 털어서 사 먹기. 이거 오리공원에서 먹었던 음료 너무.